네, 이번에는 규칙성 이해하기에 관련된 걸 볼 거예요. 우리는 규칙성에 관련된 부분을 얘기를 하면서 많은 부분 패턴으로 설명을 했었는데요. 일단 먼저 알아야 되는 건 요 세 가지 위주로 해서 속성별 규칙성에 해당되는 얘기 알아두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물론 상징적 규칙성에 해당되는 부분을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 요거는 얘기하는 학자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영향력을 끼치고 있으신 분이 얘기하기를 했는데, 그래서 일단 큰 기준으로 시각적, 청각적, 신체, 운동적 규칙성으로 먼저 보는 게 좋겠다. 감각기관 중에서 시각적으로 반복되는 거, 귀로 들리는 것으로서의 청각적, 그 다음에 움직임에 관련되어 있는 부분으로 자유규칙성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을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규칙성에 의한 부분에서 생성 방법에 따라서 동일한 것이 계속 나타나는 A, B, A, B 이렇게 나는 거는 반복 패턴에 의한 것이고, A, B였다가 A, A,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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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이렇게 요소가 늘어가면서 규칙성이 나타나는 거는 확장 규칙성. 그 다음에 요게 좀 어려운데요. 관계 패턴이라고 하는 거에서 크레용 상자에 8개의 크레용이 들어있다면 하나에는 8개, 2개에는 16개, 3개에는 24개와 같이 어떤 세트들 사이에 연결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을 관계 패턴에 의한 규칙성이라고 얘기를 한다. 이 규칙성의 이해 능력을 규정하고자 할 때 쓰는 말들이 패턴 인식 전 단계에서 단순 인식 따라하기, 모방 단계가 있고, 단순한 패턴의 구성과 전이 출현이 있고, 복잡한 패턴의 구성과 전이 출현. 보고 따라하는 것, 패턴대로 단순히 모방해서 그대로 행해지는 것은 패턴의 단순 인식 및 따라하기라면, 언어적으로 정확하게 규칙을 설명하지는 못하지만 패턴의 구성, 어떤 특정한 패턴을 새롭게 구성해낼 수 있는 그런 형태의 것으로 따지게 되면 패턴의 구성 및 전이 출현이라고 하는 것이고, 그것이 속성이 모양이면 모양이다라고 하는 속성 하나에 의해서만 이루어지게 되면 단순 패턴 구성 및 전이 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복잡한 패턴 구성 및 전이 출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면 크기와 색깔이라고 하는 것, 작은 초랑 작은 노랑, 큰 초록 큰 노랑의 순서로 별의 사랑표의 파랑 빨강이 규칙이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뭔가 크다 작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그 다음에 모양, 별과 사랑표라고 하는 모양과 색깔이라고 하는 모양, 이런 것으로도 이렇게 나누어져서 규칙이 혹은 기준이 두 개 이상 되게 되면 복잡한 패턴 구성 및 전이 단계라고 본다. 자, 패턴 인식 전 그대로 모방하는 패턴에 대한 인식 및 모방 단계, 한 가지 유형에 의한 패턴의 구성 및 출현은 단순 패턴 구성 및 출현, 전이 출현, 두 가지 이상의 특성이면 복잡한 패턴 구성 및 전이 출현이라고 한다.
이거보다 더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바로 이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패턴의 규칙성 및 지도 방법에 해당되는 얘기. 그래서 네 가지로 정리합니다. 시작. 패턴 인식 수준, 패턴 기술 수준, 패턴 확장 수준, 패턴 구성 수준. 위에 것과 굉장히 비슷하긴 하지만 조금 다른 게, 처음에 패턴 인식과 모방이라고 하는 거가 분리돼서 재구성되어 있어요. 패턴 인식, 생활 주변에서 반복되는 규칙적 관계를 탐색하고 모방하는 것. 모방 정도의 얘기는 패턴 인식. 그게 어떤 속성인지를 말하는 것이 패턴 기술, 패턴 설명. 그래서 놓이지 않은 부분을 예측하는 것이 패턴 확장. 그리고 이 앞에서 어떤 기준 참조가 있는 것이 아닌데 스스로 무엇인가를 만들어 보는 것이 패턴 구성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봅니다. 자, 교육 내용 네 가지, 인식, 설명, 확장, 구성이라고 하는 것으로 네 가지로 확인해 두시면 되겠고, 지글러는 객관적 시간 관계를 나타내는 시간의 의미로서 뭐 논리적 시간, 그 다음에 본인이 느끼는 시간으로서의 뭐 경험적 시간, 이렇게 시간을 두 가지로 구분한 사람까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얘기해서 규칙성에 대한 얘기 마무리 짓겠습니다.